네, 안녕하세요. 현우혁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연세대학교 입학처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연세대학교 모의논술을 실시한다고 발표를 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일정도 보고, 그다음에 특이사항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하고 또 알려드리려고 이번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같이 볼게요. 지금 보면 이천이십일 학년도 연세대학교 모의논술을 실시한다고 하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원래는 사전 신청을 해서 학교에 가서 원래 보는 게 모의논술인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제한 없이, 제가 볼 때 이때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화요일부터 유월 이십일 월요일까지 이때 이 기간에 가서 어, 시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문사회 백이십 분이고, 네, 여기서 근데 우리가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게 제가 몇 개 이제, 어, 보려고 해, 어, 뭐지? 같이 보려고 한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 아, 별 다섯 개 하고 갈게요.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인문계열, 사회계열 구분하지 않고 인문사계열로 통합하여 논술시험을 실시할 예정이다. 어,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은 거예요. 뭐 모의 논술은 항상 매년 하는 거지만 이게, 어, 가장 중요한 이유가, 같이 볼게요. 어, 기본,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이십 학년도부터 연세대 기준 최저가 폐지됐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어떻게 나왔냐면 이공이공, 제가 이거 수업에서 풀어줬을 거예요. 이공이공 모의고사도 있고 이공이공 수시, 이 두 개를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최저가 없기 때문에 영어랑 영어 제시문과 수학 제시문, 그러니까 영어 문제와 수리 문제를 같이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훨씬 올라갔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공이공 수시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인문하고 사회가 나왔습니다. 근데 인문에선 간단해요. 그냥 뭐 조건부 확률, 그냥 확률 문제 정도만 나왔고 나왔는데, 사회에서는 이제 확률 밀도 함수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사회 계열은 수리적인 능력을 더 봐야겠죠. 당연히 우리가 빅데이터도 하고 통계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지금 이게 중요한 이유가 이천 이번 학년부터 어떻게 된다고? 이번 시험부터 구분하지 않는데요. 즉 우리가 어, 같이 보면 수학 문제를 조금 더 심화해서 준비해야 된, 된다. 네, 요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수학 문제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심화해서 준비해야 돼요. 원래 인문계열 학생 중에서는 뭐, 뭐 그렇게까지 뭐 물론 비슷해요. 어차피 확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서 사회계열에 대해 비해서 별로 이렇게 부담이 적었는데, 인문계열도 사회계열과 똑같이 똑같은 실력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인문사회계열을 통합하여 논술시험을 실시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밑에 다른 거 조금만 더 보면은 그래서 보면은, 어, 응시 방법에 대해서는 유월 십일 이때, 어, 입학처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니까 이때 가서 응시 방법 확인하고 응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응시하실 분은 근데 안 해도 괜찮습니다. 보시면 모의논술 쭉 오고 칠월 중순경에 어, 연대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를 한다고 하죠. 모의논술이 끝난 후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모의논술 문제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못해도 아마 칠월에는 모의논술 문제지가 나올 거고요. 이거 제가 당연히 풀어드립니다. 뭐, 뭐 유튜브에도 올, 뭐 될 수 있으면 올릴 거고, 아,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도 올리고 수업에서도 제가 직접 풀어줄 거니까 뭐 궁금하신 학생은 뭐 봐도 되고 아니어도 제가 다 풀어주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그리고 아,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면 이제 우리 편입하는 학생들도 있죠. 원래 지금 하나만 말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영어 제시문과 수학 제시문이 이게 원래 어디서 나왔냐면 편입 논술에서 나왔어요. 당연하겠죠. 왜냐면은, 어, 수시처럼 최저가 없었으니까. 원래 편입은 최저라는 게 없어요. 그죠? 대학생들 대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 수학 제시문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어, 편입 논술 하는 분들도 요거까지, 어, 이 기출까지 봐야 돼요. 이때부터 이천이십 년부터 최저가 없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런 식으로 네 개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 굉장히 난이도가 상승한 겁니다. 그래서, 어, 편입 논술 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출까지 잘 확인하시고, 음, 공부하셔서, 물론 편입 논술도 제가 찍는 영상 보고 수업에서 다 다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뭐죠? 이거 인문사계열을 구분하지 않는다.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그래서, 어, 인문계열을 준비하든 확률, 어, 사회계열을 준비하든 수학을 조금 더 준비하셔야 된다. 네, 이 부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